왜 어떤 사람은 평생 돈을 쫓는데도 가난하고 어떤 사람은 돈을 쫓지 않아도 부자가 될까? 나는 수십 년간 경영 현장에서 수천 명의 사람을 지켜보았다. 성공한 사람도 실패한 사람도 있었다. 하지만 그 차이는 능력이나 운이 아니었다. 진짜 차이는 바로 태도였다. 젊은 시절 나는 하루라도 빨리 성공하고 싶었다. 그 조급함 때문에 앞만 보고 달리기 바빴다. 그러던 어느 날 아버지께 물었다. 저는 제 이름으로 평가받을 수 있을까요? 잠시 침묵하시던 아버지는 말했다. 조건은 출발선일 뿐 결승선은 네가 만드는 거야. 그 한마디가 내 인생의 나침반이 되었다. 그 순간 나는 깨달았다. 빠르게 가는 것보다 제대로 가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것을. 태도는 단순한 마음가짐이 아니라 방향을 세우는 일이다. 아침에 눈을 뜨며 어떤 생각을 하느냐가 하루를 결정한다. 불평으로 하루를 시작하면 길이 막히고 감사로 하루를 시작하면 길이 열린다. 나는 이를 부의 씨앗이라 불렀다. 감사는 씨앗을 심는 일이고 신뢰는 물을 주는 일이며 배움은 햇빛을 비추는 일이다. 이 세 가지가 모이면 인생은 저절로 성장한다. 돈은 결과다. 하지만 그 결과를 만드는 힘은 언제나 태도에서 나온다. 태도는 운명을 설계하는 가장 보이지 않는 설계도이며 그 설계도는 오늘 당신의 마음에서 시작된다. 어느 날 두 명의 젊은이가 내 앞에 찾아왔다. 두 사람 모두 똑똑했고 학벌도 비슷했다. 하지만 단 한 문장으로 그들의 미래는 갈렸다. 한 사람은 말했다. 감사합니다. 다른 사람은 말했다. 원래 그래야 하는 거 아닙니까? 십 년 뒤 감사하던 청년은 조직의 중심이 되었고 당연하다고 생각한 청년은 혼자 남았다. 그때 나는 확신했다. 태도는 능력보다 강하다는 것을. 능력은 배울 수 있지만 태도는 하루아침에 바꿀 수 없다. 태도는 마음의 뿌리에서 자라기 때문이다. 돈을 쫓는 사람의 시선은 항상 밖으로 향한다. 하지만 가치를 세우는 사람은 내면을 바라본다. 겉으로는 조용하지만 마음속에는 단단한 기준이 있다. 나는 이를 태도의 축이라 불렀다. 이 축이 있으면 세상의 변화에도 흔들리지 않는다. 태도가 만들어내는 인생의 차이는 눈에 보이지 않는 곳에서 쌓인다. 회의실에서의 한마디, 동료를 대하는 태도, 실패를 대하는 자세. 이 작은 순간들이 모여 사람의 신뢰를 만들고 신뢰는 결국 돈보다 오래간다. 나는 수많은 인재를 뽑아왔다. 진짜 성장한 사람들에게는 공통점이 있었다. 그들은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생겼을까? 대신 내가 할 수 있는 게 무엇일까?를 물었다. 문제를 탓하지 않고 배우려 했다. 이 단순한 태도의 차이가 인생의 궤도를 바꾼다. 감사하는 사람은 작은 일도 기회로 보고 불평하는 사람은 큰 일도 불만으로 본다. 배우는 사람은 실패에서 의미를 찾고 변명하는 사람은 성공조차 우연으로 여긴다. 같은 현실을 마주해도 어떤 사람은 성장하고 어떤 사람은 멈춘다. 나는 젊은 시절 이렇게 말했다. 급하게 가면 넘어진다. 단단히 가면 멀리 간다. 성공을 만드는 건 속도가 아니라 방향이며 방향을 결정하는 나침반이 바로 태도다. 성공은 결과이고 성장은 과정이다. 결과는 통제할 수 없지만 과정은 지금 당장 바꿀 수 있다. 감사로 하루를 시작하고 책임으로 이어가며 배움으로 하루를 마무리하는 것. 그 하루가 모이면 당신의 인생을 설계한다. 나는 오랜 세월 기업을 경영하며 수많은 사람을 보았다. 어떤 이는 능력이 뛰어나도 금세 주변이 비었고 반대로 평범한 실력을 가진 사람이 조직의 중심이 되는 경우도 있었다. 차이는 단 하나였다. 바로 감사의 유무였다. 감사는 단순한 예의가 아니다. 감사는 자본이다. 돈이 움직이는 곳엔 계약이 있지만 사람이 움직이는 곳엔 감사가 있다. 감사를 잃은 조직은 서서히 무너진다. 처음에는 실적이 흔들리고 그 다음엔 신뢰가 무너진다. 신뢰가 사라지면 협력이 끊기고 결국 성과도 사라진다. 나는 이 패턴을 수없이 목격했다. 감사를 정의하자면 상대의 가치를 인정하고 그 존재에 빚졌음을 아는 태도다. 거창하게 들리지만 실천은 단 세 글자면 충분하다. 고맙습니다. 그러나 이 세 글자를 진심으로 말하지 못하는 사람이 너무 많다. 이유는 간단하다. 자존심 때문이다. 내가 왜 고마워해야 하지? 원래 해야 할 일인데? 이런 마음이 감사를 막는다. 나는 그런 사람들을 많이 보았다. 능력은 뛰어나지만 아무도 돕지 않는 사람, 성과는 내지만 아무도 따르지 않는 사람. 그들의 공통점은 단 하나였다. 감사하지 않는 태도였다. 그들은 동료의 노력, 직원의 헌신, 고객의 선택을 모두 당연하게 여겼다. 그러다 결국 혼자 남는다. 반대로 감사가 습관이 된 사람은 달랐다. 그는 작은 도움에도 덕분에 잘 됐습니다 라고 말한다. 그 한마디가 상대의 마음을 움직인다. 사람은 돈에 움직이지만 인정에 머문다. 인정은 사람을 붙잡는 가장 강력한 힘이며 관계를 유지하는 언어다. 한 임원이 있었다. 그는 특별히 뛰어나지 않았지만 그의 팀은 항상 최고의 성과를 냈다. 나는 그에게 물었다. 비결이 무엇입니까? 그는 말했다. 매일 아침 팀원들에게 고맙다고 말합니다. 어제 함께 해줘서 고맙다고요. 그 말을 듣고 나는 깨달았다. 감사는 기술이 아니라 에너지라는 것을. 진심 어린 감사는 상대를 인정하고 동기를 부여하며 그 에너지가 조직 전체를 움직인다. 하지만 감사는 반드시 진심이어야 한다. 형식적인 말은 오히려 독이 된다. 수고했어요 라고 무심히 던진 한마디는 사람들에게 금세 전달된다. 진짜 감사는 구체적이어야 한다. 어제 그 자료 덕분에 회의가 매끄러웠어요.
이 한 문장이 마음을 살린다. 감사는 작은 씨앗이다. 그 씨앗이 신뢰로 자라고 신뢰는 협력이라는 열매를 맺는다. 그 열매들이 모이면 결국 부가 된다. 돈은 거래를 통해 얻지만 신뢰는 감사의 복리로 자란다. 이것이 내가 평생을 통해 배운 진짜 부의 공식이다. 나는 경영의 세계에서 수많은 계약서를 보았다. 수백 장의 종이와 도장이 오가지만 진짜 중요한 것은 언제나 한 줄이었다. 이 사람을 믿을 수 있는가? 신뢰는 잉크로 찍는 것이 아니라 태도로 쌓인다. 신뢰는 시간보다 빠르고 돈보다 오래간다. 돈으로는 사람의 몸을 살 수 있지만 마음은 살 수 없다. 그러나 신뢰가 있는 곳에는 돈이 모인다. 그 이유는 간단하다. 신뢰는 불확실성을 줄이는 자본이기 때문이다. 기업이 위기를 견디는 힘도 개인이 기회를 잡는 힘도 결국 신뢰에서 나온다. 나는 한 임원의 이야기를 잊지 못한다. 그는 큰 손해를 내는 실수를 했다. 보통이라면 문책이 따를 상황이었다. 그러나 나는 그를 불러 말했다. 이번엔 책임을 지십시오. 그리고 다음엔 다시 믿겠습니다. 그는 고개를 숙이고 말했다. 회장님, 다시는 같은 실수를 하지 않겠습니다. 이후 그는 약속을 지켰고 누구보다 성장했다. 신뢰는 실패를 덮는 것이 아니라 다시 일어설 기회를 주는 것이다. 반대로 책임을 회피하는 사람도 많았다. 그들은 항상 말한다. 지시가 불명확했습니다. 상황이 안 좋았습니다. 하지만 그 말 속엔 중요한 것이 빠져있다. 바로 자신의 몫이다. 남을 탓하는 순간 신뢰는 사라진다. 신뢰는 완벽함에서 생기지 않는다. 책임에서 생긴다. 나는 늘 말했다. 기술점짜리보다 태도 백 점짜리를 뽑아라. 기술은 가르칠 수 있지만 신뢰는 배우게 할 수 없다. 신뢰는 꾸준한 일관성 속에서 만들어진다. 약속을 지키고 늦었으면 사과하고 잘못했으면 인정하는 단순한 습관들이 모이면 사람들은 이 사람이라면 믿을 수 있다는 신뢰를 갖는다. 돈은 계약이 끝나면 사라지지만 신뢰는 계약이 끝난 뒤에도 남는다. 수십 년간 사업을 하며 깨달았다. 거래는 끝나도 관계는 남는다. 신뢰가 남은 관계는 위기에서도 다시 연결된다. 그것이 바로 다음 기회로 이어진다. 한 번 무너진 신뢰는 회복하기 어렵다. 그러나 한 번 쌓인 신뢰는 평생을 지탱한다. 신뢰는 시간이 지나도 흔들리지 않는 자산이며 이자가 붙는 가치다. 나는 수십 년간 경험을 통해 배웠다. 신뢰는 감사로 시작하고 책임으로 성장하며 진심으로 완성된다. 이 세 가지가 모이면 사람은 돈보다 오래가는 가치를 갖게 된다. 결국 진짜 부자는 통장에 돈이 많은 사람이 아니라 그의 이름 앞에 신뢰라는 단어가 붙는 사람이다. 신뢰는 세월이 흘러도 흔들리지 않는다. 그것이 내가 평생 쫓아온 부의 본질이었다. 인생에서 가장 위험한 질문은 왜 이렇게 됐을까? 라는 물음이다. 이 질문은 언제나 범인을 찾게 만든다. 범인을 찾는 순간 문제의 열쇠는 내 손에서 멀어진다. 나는 수많은 현장과 보고 속에서 이 질문이 만들어내는 결과를 보았다. 왜 늦었지?
누가 그랬지? 순간 사람들의 시선은 바깥으로 향한다. 그러나 문제의 해답은 언제나 내 안에 있다. 나는 그 생각을 바꿨다. 왜? 대신 내가 할 수 있는 게 뭘까? 라고 묻기 시작했다. 이 짧은 질문 하나가 모든 것을 바꿨다. 책임을 묻는 말이 아니라 해결을 여는 말이 되었다. 책임은 죄를 묻는 것이 아니다. 다시 통제권을 되찾는 행위다. 내가 할 수 있는 부분을 찾는 순간 사람은 두려움 대신 힘을 갖는다. 한 과장이 있었다. 그는 매번 프로젝트를 실패로 끝냈다. 늘 말했다. 본부장이 지시를 애매하게 내렸어요. 다른 부서가 협조하지 않았습니다. 새해가 지나도 그의 자리는 변하지 않았다. 어느 날 나는 그를 불러 물었다. 당신이 할 수 있었던 것은 무엇입니까? 그는 한참 생각하다 대답했다. 지시가 애매하면 다시 물어볼 수 있었습니다. 다른 부서가 움직이지 않으면 제가 먼저 찾아갈 수도 있었습니다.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이제 알았으니 다음에는 그렇게 하십시오. 그로부터 일 년 뒤 그는 차장이 되었다. 태도가 바뀌면 결과는 반드시 따라온다. 사람들은 흔히 책임을 두려워한다. 그러나 책임은 부담이 아니라 기회다. 책임을 진다는 것은 내가 이 문제를 바꿀 수 있다는 신호다. 남 탓을 멈추는 순간 세상은 내 편이 된다. 왜냐하면 그때부터 세상은 더 이상 장애물이 아니라 재료가 되기 때문이다. 책임의 태도를 가진 사람은 어떤 상황에서도 길을 찾는다. 그는 환경을 탓하지 않는다. 이 정도면 충분하지 않나요? 대신 조금 더 나아질 수 있을까를 묻는다. 그 작은 질문이 인생의 궤도를 바꾼다. 문제를 탓하면 멈추지만 책임을 지면 성장한다. 나는 확신한다. 성공한 사람들은 언제나 책임을 선택한 사람들이었다. 그들은 남이 만든 문제 속에서도 자신의 몫을 찾았다. 그 태도가 그들의 운명을 바꿨다. 책임은 무게가 아니라 성장의 증거다. 그리고 그것은 언제나 지금 나로부터 시작된다. 나는 평생 배움을 멈추지 않았다. 사람들은 종종 내게 물었다. 회장님, 이제 배울 것이 더 있으십니까? 그럴 때마다 나는 웃으며 말했다. 배움의 나이가 어디 있습니까? 숨 쉬는 날까지 배우는 것이 사람이지요. 배움은 지식의 축적이 아니다. 세상을 새롭게 보는 눈을 기르는 일이다. 나는 나이 여든이 넘어도 책을 읽었다. 세상은 계속 변한다. 어제의 생각으로 오늘을 살 수 없고 오늘의 지식으로 내일을 준비할 수 없다. 배움을 멈추는 순간 성장은 멈춘다. 성장이 멈추면 퇴보가 시작된다. 시간이 없다는 핑계를 대는 사람들을 자주 보았다. 요즘 너무 바빠서 공부할 틈이 없습니다. 나는 말한다. 시간은 찾는 것이 아니라 만드는 것이다. 하루 이십 분이면 충분하다. 책 한 장을 읽고 강연 한 편을 듣고 생각을 한 줄 기록하는 일. 그 단순한 습관이 쌓이면 일 년에 백이십 시간이다. 그 시간으로 열 권의 책을 읽고 스무 개의 통찰을 얻는다. 그 차이가 결국 인생의 격차를 만든다. 나는 젊은 시절에도 늘 공책을 들고 다녔다.
회의 중 떠오른 아이디어, 들은 조언, 실수에서 얻은 교훈을 적었다. 그 노트는 내 인생의 기록이자 성장의 지도였다. 남들이 나보다 더 똑똑해서가 아니라 나는 잊지 않으려 노력했기 때문에 조금씩 앞설 수 있었다. 한 번은 젊은 직원이 물었다. 회장님, 지금도 젊은 사람들에게 배우십니까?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세상은 젊은이가 만든다. 그들의 생각을 모르면 미래를 모르는 것이다. 배움이란 내 생각이 틀릴 수도 있음을 인정하는 용기다. 그 용기를 잃는 순간 사람은 나이를 먹는 것이 아니라 다친다. 배움의 습관은 작지만 위대하다. 오늘의 이십 분이 내일의 나를 바꾼다. 지식이 늘어나는 만큼 시야가 넓어지고 시야가 넓어질수록 판단이 깊어진다. 하루 이십 분의 배움은 단 한 번의 기회보다 강력하다. 왜냐하면 기회는 준비된 사람에게만 보이기 때문이다. 나는 지금도 믿는다. 하루 이십 분의 배움은 수백억의 자산보다 가치 있다. 돈은 잃어도 다시 벌 수 있지만 시야를 잃으면 다시 얻기 어렵다. 배움은 나를 지키는 가장 단단한 방패다. 그 방패가 있어야 위기에도 흔들리지 않는다. 나는 오랫동안 사람들을 이끄는 일을 해왔다. 그 과정에서 가장 깊이 깨달은 진실은 이것이다. 사람은 돈으로 움직이지 않는다. 인정으로 움직인다. 돈은 필요 조건일 뿐 충분 조건은 아니다. 돈은 몸을 움직이게 하지만 마음까지 움직이진 못한다. 마음이 따라오지 않으면 그 관계는 오래가지 않는다. 나는 실제로 수많은 조직에서 이를 목격했다. 높은 연봉으로 인재를 영입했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떠나는 사람들, 그들에게 공통된 이유가 있었다. 여기서 인정받지 못했습니다. 리더가 착각하는 부분이 있다. 충분히 보상하고 있는데 왜 따르지 않을까? 이유는 단순하다. 돈은 거래이고 인정은 관계다. 거래는 끝나면 사라지지만 관계는 남는다. 사람은 자신의 존재를 인정받을 때 충성을 바친다. 젊은 시절 나는 성과만 보면 된다고 믿었다. 숫자와 그래프만이 중요하다고 생각했다. 하지만 어느 날 깨달았다. 사람이 떠나면 성과도 떠난다는 사실을. 감사가 사라진 조직은 빠르게 무너진다. 감사가 무너지면 신뢰가 무너지고 신뢰가 무너지면 협력이 사라진다. 협력의 끈이 끊기면 조직은 단 하루만 해도 흔들린다. 감사는 단순한 예의가 아니라 리더십의 언어다. 어제 그 보고서 덕분에 회의가 잘 됐어요. 이 한 문장이 한 사람의 하루를 바꾼다. 사람은 인정받을 때 살아난다. 그는 자신이 의미 있는 존재라고 느낄 때 더 큰 책임감을 갖는다. 이것이 진짜 리더십의 출발점이다. 나는 어느 날 깨달았다. 진심 어린 고맙습니다 한마디가 억 원의 인센티브보다 강하다는 것을.
돈은 즉시 사라지지만 진심은 오래 남는다. 그 잔상은 마음속에 남아 다시 행동으로 이어진다. 그것이 조직의 에너지이고 성장의 동력이다. 리더는 사람을 움직이는 기술자가 아니다. 사람의 마음을 지키는 정원사다. 정원이 단단할 때 조직은 어떤 폭풍에도 무너지지 않는다. 그는 매일 물을 주고 그늘을 만들어준다. 물은 감사이고 그늘은 인정이다. 나는 이제 말할 수 있다. 진짜 리더는 결과로 평가받지만 감사로 기억된다. 그 한마디가 사람을 살리고 조직을 살리고 결국 나를 살린다. 감사는 단순한 감정 표현이 아니다. 감사는 기술이다. 그 기술은 누구나 배울 수 있지만 진심 없이는 사용할 수 없다. 많은 리더가 착각한다. 수고했어요 라고 말하지만 반응이 없다. 이유는 간단하다. 말이 구체적이지 않기 때문이다. 사람은 귀로 듣지 않고 문장의 온도로 느낀다. 어제 그 프레젠테이션 덕분에 회의가 잘 끝났어요. 자료 덕분에 큰 실수를 막을 수 있었습니다. 이런 구체적인 한마디가 진짜 감사다. 감사에는 세 가지 단계가 있다. 첫째, 즉시 표현하기. 감정은 따뜻할 때 전달해야 한다. 둘째, 구체적으로 말하기. 수고했어요보다 덕분에 회의가 매끄러웠습니다가 열 배 강력하다. 셋째, 공개적으로 인정하기. 조용히 고맙다고 하는 것도 좋지만 다른 사람 앞에서 한마디 해주면 신뢰는 두 배로 쌓인다. 이 세 단계는 조직 문화를 바꾼다. 나는 과거 한 부서를 방문했을 때 잊지 못할 장면을 보았다. 부서장은 직원들의 보고가 끝날 때마다 말했다. 덕분에 오늘도 회사가 굴러갑니다. 처음엔 농담처럼 들렸지만 몇 달 후 그 부서는 회사 최고의 성과팀이 되었다. 그의 한마디가 팀의 에너지가 된 것이다. 감사는 사람을 살린다. 감사를 받은 사람은 자신이 쓸모있는 존재라고 느끼고 그 감정은 새로운 책임감으로 바뀌며 책임은 성과로 이어진다. 리더가 직원의 마음을 움직이려면 보너스보다 감사의 정확한 언어가 먼저다. 나는 말한다. 감사하지 않는 사람은 결국 아무도 자신에게 감사하지 않는 세상에 살게 된다. 감사는 부메랑처럼 돌아온다. 내가 먼저 고마워할수록 세상은 나를 더 따뜻하게 대한다. 조직에서도 똑같이 작동한다. 그러나 형식적인 감사는 독이 된다. 사람들은 안다. 저 사람은 그냥 하는 말이구나. 감사에 진심이 없다면 차라리 침묵이 낫다. 진짜 감사는 마음이 구체적인 언어로 변한 순간 힘을 가진다. 나는 인생 후반부에 깨달았다. 감사는 재능이 아니라 습관이라는 사실을. 매일 한 사람에게 진심으로 고마움을 전하라. 그 습관이 당신의 태도를 바꾸고 태도가 인생을 바꾼다. 그렇게 감사를 삶의 언어로 만든 사람은 결코 외롭지 않다. 한 젊은 사업가가 내게 물었다. 회장님, 어떻게 하면 성공할 수 있습니까? 나는 잠시 생각한 뒤 이렇게 답했다.
성공을 목표로 삼지 마십시오. 성장을 목표로 삼으세요. 그는 의아한 표정을 지었다. 그래서 나는 덧붙였다. 성공은 결과입니다. 통제할 수 없어요. 하지만 성장은 과정입니다. 당신이 선택할 수 있죠. 사람들은 결과에만 집중한다. 매출, 성과, 순위, 평가표. 하지만 결과는 언제나 뒤따라오는 그림자일 뿐이다. 과정이 바로 서야 결과가 빛난다. 나는 기업을 경영하며 수없이 보았다. 숫자를 쫓는 사람은 늘 불안했고 가치를 세우는 사람은 늘 단단했다. 결과는 운이 지배하지만 과정은 태도가 만든다. 젊은 시절 나는 빨리 가는 것에 집착했다. 그런데 시간이 흐르자 깨달았다. 속도보다 방향이 중요하다는 것을. 잘못된 방향으로 달리는 열정은 결국 더 먼 길을 돌아가게 한다. 단단히 가는 사람은 늦어 보여도 멀리 간다. 그것이 진짜 성장의 리듬이다. 성장은 작은 반복에서 시작된다. 매일 배우고 매일 감사하고 매일 책임지는 사람. 그의 하루는 단절 없지만 복리처럼 쌓인다. 그 복리가 일 년, 십 년이 되면 인생이 달라진다. 나는 이것을 태도의 복리라 불렀다. 작은 행동의 꾸준함이 만들어내는 거대한 차이. 그것이 성장의 본질이었다. 성공은 남이 정한 기준이지만 성장은 나의 기준이다. 남보다 잘하려는 마음이 아니라 어제의 나보다 나아지려는 마음. 그 마음이 진짜 경쟁력을 만든다. 성공은 박수로 끝나지만 성장은 평생의 자산으로 남는다. 태도의 변화는 작게 시작된다. 아침에 눈을 뜨며 감사합니다를 한번 말하는 것. 문제가 생겼을 때 내가 할 수 있는 게 뭘까를 묻는 것. 잠들기 전 오늘 배운 한 가지를 떠올리는 것. 이 세 가지 습관이 하루 오 분이면 충분하다. 하지만 오 분의 힘은 생각보다 강하다. 그 오 분이 하루의 방향을 바꾸고 하루의 방향이 일 년의 결과를 바꾼다. 나는 이를 복리 효과라 부른다. 돈의 복리보다 무서운 것은 태도의 복리다. 작은 선택이 쌓여 결국 운명을 만든다. 사람들은 거창한 성공을 꿈꾸지만 인생을 바꾸는 것은 언제나 사소한 습관이다. 감사로 하루를 열고 책임으로 하루를 다스리고 배움으로 하루를 마무리하는 사람은 이미 부자다. 그의 통장은 아직 비어 있어도 마음은 풍요롭다. 그리고 마음이 풍요로운 사람에게는 돈도 사람도 기회도 자연스럽게 따라온다. 세상은 태도가 좋은 사람을 돕는다. 그것이 내가 평생 확인한 법칙이다. 사람들은 말한다. 지금 바꿔서 뭐가 달라지겠어? 하지만 나는 단언한다. 늦은 것은 없다. 나는 감사를 배운 것이 예순이 넘어서였다. 그 전까지는 이렇게 생각했다. 월급 주는데 고맙다고 할 필요가 있을까? 어느 날 한 직원이 퇴사하며 말했다. 회장님, 저는 여기서 부품 같았습니다. 인정받는 느낌을 받지 못했습니다. 그 말이 내 가슴을 찔렀다. 그날 밤 나는 잠을 이루지 못했다. 그리고 다음 날부터 바꾸기로 했다. 출근하자마자 직원들에게 인사했다. 오늘도 함께 해줘서 고맙습니다.
처음엔 어색했다. 직원들도 놀란 눈빛이었다. 그러나 한 달쯤 지나자 분위기가 달라졌다. 사람들이 웃기 시작했고 의견도 활발해졌다. 성과도 자연스럽게 따라왔다. 아무것도 바뀌지 않았지만 태도 하나가 모든 것을 바꿨다. 그때 나는 확신했다. 리더의 진짜 힘은 말 한마디에서 시작된다. 그리고 변화는 언제나 지금 나로부터 시작된다. 이제 나는 인생의 끝자락에서 돌아본다. 많은 것을 얻었지만 명예나 재산이 진짜 부가 아니었다. 진짜 부는 나를 믿고 함께 걸어준 사람들이었다. 나를 인정해준 동료, 나와 꿈을 나눈 직원들. 그들이 내 인생의 가장 값진 자산이었다. 돈은 사람을 끌어오지만 태도는 사람을 붙잡는다. 성과는 숫자로 남지만 신뢰는 기억으로 남는다. 그리고 그 기억이 한 사람의 인생을 완성시킨다. 나는 마지막으로 말하고 싶다. 성공은 결과가 아니라 과정이다. 인생은 가진 것으로 평가되지 않는다. 베푼 것으로 기억된다. 부의 근원은 언제나 태도였다. 감사하고 책임지고 배우는 마음, 이 세 가지를 지키는 사람은 이미 부자의 길 위에 서 있다. 오늘부터 시작하십시오. 그리고 끝까지 가십시오. 태도는 운명을 바꾸는 유일한 설계도입니다. 태도는 단순한 마음가짐이 아니라 인생을 설계하는 가장 강력한 설계도다. 오늘 내가 선택하는 태도가 내일의 현실을 결정한다. 나는 수십 년간 사람들을 관찰하며 깨달았다. 능력과 환경이 같아도 성공과 실패를 가르는 차이는 하루하루 선택한 태도의 연속성에 있다. 감사와 책임, 배움이라는 작은 습관이 모여 삶의 방향을 바꾸고 결국 결과까지 변화시킨다. 세상에는 수많은 변수와 예측 불가능한 사건이 존재한다. 그러나 흔들리지 않고 길을 찾는 사람들은 공통적으로 자신만의 태도 중심축을 가지고 있다. 그 축이 흔들리지 않기 때문에 외부 환경이 아무리 혼란스러워도 중심을 잃지 않는다. 나는 그것을 인생의 나침반이라고 불렀다. 나침반이 정확하면 길은 멀리 있어도 반드시 찾아갈 수 있다. 방향이 흔들리면 아무리 빨리 가도 엉뚱한 곳에 도달할 뿐이다. 많은 사람들은 결과만 쫓는다. 매출, 성과, 순위, 지위, 부. 그러나 결과는 외부 요인과 운에 좌우되기 때문에 지속성을 보장하지 않는다. 반대로 과정에 집중하는 사람은 매 순간의 선택과 태도를 점검한다. 감사로 하루를 시작하고 책임으로 하루를 다스리며 배움으로 하루를 마무리하는 습관이 그의 삶을 안정시키고 결국 결과도 뒤따른다. 나는 이 과정을 수많은 조직과 사람들을 통해 확인했다. 뛰어난 능력을 가진 사람도 감사를 모르거나 책임을 회피하면 그의 성과는 오래가지 못했다. 반대로 평범한 능력을 가진 사람이라도 매일 진심으로 감사하고 책임을 지며 배우는 사람은 조직의 중심이 되었고 신뢰를 쌓아 결국 큰 영향력을 발휘했다. 이는 내가 직접 경험하고 확인한 삶의 법칙이다.
리더십의 본질은 기술이 아니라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힘에 있다. 돈이나 권력은 단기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지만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진정한 힘은 태도와 신뢰, 그리고 진심 어린 감사에서 나온다. 한 사람의 진심 어린 고맙습니다가 팀과 조직의 에너지를 바꾸고 사람들의 행동을 바꿀 수 있다. 진정한 리더는 기술자가 아니라 마음의 정원사다. 그는 매일 물을 주고 그늘을 만들어주는 것, 그것이 감사와 인정이다. 나는 이제 인생의 끝자락에서 지난 날을 돌아본다. 명예와 재산도 있었지만 진짜 부는 그것이 아니었다. 진짜 부는 나를 믿고 함께 걸어준 사람들, 나를 인정해준 동료와 직원들이었다. 그들은 내 삶의 가장 값진 자산이자 내가 남긴 유산이다. 돈은 사라져도 태도와 신뢰는 남는다. 그 신뢰가 조직을 지탱하고 관계를 지탱하며 개인의 인생을 완성시킨다. 마지막으로 나는 이 메시지를 전하고 싶다. 성공은 결과가 아니다. 인생은 가진 것으로 평가되지 않는다. 베푼 것으로 기억된다. 부의 근원은 언제나 태도였다. 감사하고 책임지고 배우는 마음. 이 세 가지를 지키는 사람은 이미 부자의 길 위에 서 있다. 오늘부터 시작하십시오. 작은 행동을 반복하고 매일 감사하며 책임을 지고 배우는 것을 멈추지 마십시오. 태도는 운명을 바꾸는 유일한 설계도입니다. 세상은 빠르게 변한다. 기술, 시장, 사람 모두 끊임없이 움직인다. 그러나 흔들리지 않는 중심, 즉 올바른 태도는 어떤 폭풍 속에서도 길을 안내한다. 감사를 아끼지 않고 책임을 회피하지 않으며 배움을 멈추지 않는 사람은 결국 변화의 주인이 된다. 돈과 권력은 일시적이지만 태도와 신뢰는 영속적이다. 그것이 내가 남기고 싶은 마지막 교훈이며 평생을 통해 얻은 진정한 지혜다. 오늘 당신이 선택하는 태도가 내일의 운명을 만든다. 작은 습관이 하루를 바꾸고 하루의 선택이 일 년을 바꾸며 일 년의 연속이 평생을 바꾼다. 감사로 하루를 열고 책임으로 하루를 다스리며 배움으로 하루를 마무리하는 삶. 그것이 진정한 부의 길이며 흔들림 없는 인생의 구조다. 태도는 단순한 마음가짐이 아니라 세상과 미래를 설계하는 유일한 지도다. 이제 선택은 당신에게 달려있다.